해치 열고 줄 잡고, 어, 해치 닫고. 바늘 조심하랬지 아빠가. 살살. 다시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줄 잡고 해치 열고 다시 해치 닫고. 낚싯대를 준호야 하늘로 하지 말고 조금 내리고 다시 한번 해볼래? 자, 자, 줄 잡고 아들 줄 잡고. 아, 안 할 거야 이제? 한 번만 더. 딱 촬영 끝날 때까지만.
마지막이야?
어,
엄마 차례야?
마지막 타임. 자, 다시. 자, 해치 닫고 낚싯대를 땅으로, 낚싯대 아래로. 그렇지. 아, 좀만 더 위로 올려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숙인 다음에. 그렇지. 그래야지 꺽지가 잡힐 수도 있어. 아, 땅에 걸렸다. 알았어. 이제 준호야 고생했어.
상어가
부이 부이 한번. 준호 아빠는 부이 한번.
상어가 사귀었나봐요.
아,
아직 올라왔어. 자동차가 자기처럼.
좋아 아주.
세계 신기록 아니에요? 나?
좋아. 아침 낚시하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요.
좋아. 너 아침 낚시하려고 아빠 일찍 깨운 거야?
어.